유튜브 친구들 안녕? 나는 양준아.
이상혁.
김재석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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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오늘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는데 오늘은 저희 비 오는 날 밖에서 먹방하기입니다.
아, 추워.
아,
추워.
너무 춥습니다, 지금.
먼저 드시면 어떡하죠?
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몰랐어. 아, 죄송합니다.
이거 시청자분들이 또,
<laughs>
네, 그럼 일단
바로 먹도록 하죠.
이거 비 맛이 나는 것 같은데, 왠지.
<laughs> 아까 고구마 냄새가 나지 않았나요?
추워요.
오, 씨발. 사실 맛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이게요. 그 육즙 팡팡이라고.
<laughs>
<laughs> 아, 조금씩 그 고구마 맛이 나는 것도 한데, 비랑 섞여서 좀 맛있는 것 같네요.
<laughs> 제수씨 한번 맛있어요.
아, 맛있어요. 이거 최고!
<laughs>
혹시 전주 비빔밥에 비가 혹시 이 비를 말하는 건가요?
아.
<laughs> 좋습니다.
그럼 정류장으로 살짝 건너가 볼게요.
저도 걸어가실 수 있어요?
에?
저 버스 타려고요.
아, 지금 굉장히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.
예. 이게 진짜 소세지를 먹는 건지 비를 먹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.
고기가 다 식었어.
아유, 그래도 언제나 맛있죠? 육즙팡팡? 정말 맛있어요.
PPL이야, 뭐야.
편의점에서 1,600원이면, 단돈 1,600원이면 사실 수 있습니다.
국내 최고 배당 배썸에서 배 타세요.
<laughs>
먹지, 먹지.
아, 지금 여기 이거 보이시죠? 카메라 깨지는 거 이게 다 비를 맞아가지고.
아, 이거.
진짜.
네.
6번 7분 남았네요, 씨발.
그래서 몇 번 타세요?
6번!
상엽 씨는 몇 번 타십니까?
좀 걸어가는데요.
진짜요?
네.
집이 어딘데요?
그 메가트리에요.
덕천?
거기 걸어간다고?
덕천? 같이 가자.
걸어가지?
나 삼성이야.
삼성이 어디야? 아, 삼성램이야?
응.
그럼 왜 6번 타고 가?
가까운 데 사네.
아, 이게 갑자기 서로의 이웃인지 확인하는
아, 저 따뜻한 광경입니다, 따뜻한 광경.
둘이 하트 한번 그려주시죠. 머리 위로 하트 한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유, 우정이 보기 좋네요.
<laughs>
좀 걸어갈까, 저기로?
네, 좀 걸어가면서 먹방 계속해볼게요.
너 어디서 살아, 너는?
나는 이쪽으로 쭉 가면 돼, 안양.
아, 뭐 다 먹어가요.
시청자분들 또, 너 밥도둑이 인정?
뭐 다 먹어가요. 어떡해요? 아, 진짜 맛있어요. 치즈가 머리가
야!
돈 벌어서 여기 오자.
익었는데. 여기가 송 맛집입니다.
<laughs> 아, 제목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보이나, 이거?
아주 좋아, 아주 좋아.
아유, 시청자분들 또, 예, 가게 주인님이 지금 꼬라보는데.
베이징 공항 한 골 더 넣었어요, 한 골 더 넣었어요.
오, 나이스! 짜스! 빡지.
국내 최고 배당 배편에서 지금 바로 배 타세요.
네. 일단 비가 너무 많이 내리는 관계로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
네, 구독
좋아요.
즐겨찾기.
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안녕.
안녕.